와, 이거 frunk도 열리고요, 트렁크도 열리고 문도 다 네 짝 다 열립니다. 대박. 야, 앞에 프렁크 공간 진짜 크네요. 대박. 오, 타이어도 맞아. 이렇게 신기하게 생겼어. 기아가 타이어는 또 특이하게 잘 디자인해. 진짜 예쁘네요. 대박. 너무 예쁘다. 이렇게 게임에서 봐도. EV5, EV3, 막 EV2 막 이런 것도 요즘 나오는 거 알죠? 그런 것도 빨리 만들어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요. 이 테일 램프 이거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버스도 그렇고 기아 테일 램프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현대보다 기아가 더 낫더라, 디자인은 차라리. 실제 있는 색들로만 칠한 거군요. 이런 파란, 쨍한 파란색이랑 빨간색도 실제로 판다는 거야, 이 도장을. 그리고 G색, 검은색, 흰색. 여기 이 세 대가 제일, 어차피 이 두 대는 고르지도 않아. 이 세 대 중에서 골라야 돼, 한국에서 무조건. <laughs> 삐 무채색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 친환경 번호판까지. 대박. 흰색으로 살까요? 그래도 EV9 흰색이 유명하니까. 우와, 대박. 네, 탔을 때 느낌도 진짜 대박이다. 크긴 크다. 야, 이게 전기차 사이즈라고? 미친 말도 안 돼. 이게 어떻게 전기차 이렇게 큰데. 대박이다. 시동을 걸어볼까요? 우와, 1인칭도 아주 대박입니다. 이거 에어컨 전면 디스플레이 쫙 이어져 있네요. 두 개인가 나눠져 있는 건가, 두 개를 한 개를 쫙 이어져 있는 건가 모르겠는데, 속도 이렇게 내비게이션 쫙 이어져 있는 게 요즘 기아가 밀고 나가는 거 진짜 너무 미래지향적이고 너무 예쁘죠? 썬루프도 안에 이렇게 두 개나 크다랗게 있네요. 둘 다 커. 역시 큰 차답게. 예, 그리고 또 진짜 시원시원합니다. 이거 개방감이 있네요. 확실히 SUV 중에서도 큰 거라서 그런지 그냥 SUV도 개방감 없는 것도 많거든요. 이게 확실히 사이즈가 크니까 앞, 옆 이렇게 시원시원하네요. 시야가 탁 트이네. 또 핸들도 요즘 신형답게 신기하게 예쁘게 잘 디자인 돼 있고요. 이런 거 뭐 인테리어 뭐 이런 작은 소품들도 진짜 실제처럼 아주 존재할 것 마냥 잘 만들었어. 진짜 대박이다. 약간 우드 섞어 놓은 게 진짜 신의 한 수인데 진짜 고급죠. 내부는 완전 또 외부랑 다르게 농후하게 잘 만들었다. 있을 거 다 있고 버튼도 대박. 뒷좌석도 볼까요? 일단 뒷좌석. 뭐야? 아, 3열이네? 야, 뒤에 완전 이거 또 있어. <laughs> 야, 왜 이렇게 넓어 안에? 트렁크 공간이 나오냐? 이러면? 와, 그 와중에도 트렁크 공간이 있네? 대박이다 이거. 야, 이 정도나 나와 공간이 3열인데 대박이다. 와, 진짜 크긴 크구나 EV9이. 아, 됐다. 이제 됐다. 오, 후진할 때 기아 후진음. 기아 현대차에서 나는 그 후진음 나고요. 주행해볼까? 오, SUV라서 이런 턱 막 넘어.
이렇게 운전하면 안 되지만요. 오, 가속 장난 아니네요. 진짜 빠르다. 여기서 한번 쫙 밟아볼게요. 오, 역시 전기차라서 그런지 진짜 빠릅니다. 근데 이렇게 그냥 원래 있던 쏘렌토랑 두고 보면은 좀 작은 편이긴 하다. 이렇게 사이즈가 보니까 전기차라서 공간이 되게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부품이 별로 없고 하니까 배터리만 박으면 되잖아, 모터에다가. 그래서 아래만 층고가 높은 거지 다른 거는 이렇게 좁아도 오히려 이게 더 공간이 훨씬 더 많이 나올 수도 있다, 이런 거예요. 예, 다음은 뭡니까? 다음은 이거 쏘렌토 신형입니까? 이번에 완전 나온 신형인가? 쏘렌토가 뭐 이번에 나왔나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역시 쏘렌토 이거 두 줄의 테일 램프며 정말 예쁩니다. 쏘렌토도. 예, 타이어도 이것도 특이하게 생겼어요. 역시 기아 쏘렌토의 묵직한 느낌. EV9보다 분명 큰 사이즈인데 EV9하고 비교하면 그렇게 차이가 안 나. 옆에다 대고 비교해야지 차이 나는 정도 살짝? 그러니까 이게 진짜 EV9이 엄청 크게 만들어진 거고, 이 쏘렌토가 원래 큰 차. 이 검은색의 무광이가 진짜 예쁘네요. 아주 까리까리하고 한 흰색으로 램프랑 이런 그릴에 포인트 준 게 정말 대박이에요. 타이어에다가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 요런 거에다가 포인트 있고, 예, 정말 예쁘고 멋있네요. 이건 아쉽게도 1인칭은 없고요. 실내는 없고 이렇게 주행을 해볼 수 있습니다. 시동을 걸어볼까요? 아니 뭔 시동음이 뭐 다 부셔져가. <laughs> 삐. 옛날 썩차 <laughs> 시동 거는 소리가 나. 트럭 소리가 나. 램프도 켜볼까요? 램프 어떻게 들어오나 볼까? 이게 주간 상시등 이렇게 들어왔어요. 끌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하향등, 상향등 이렇게 조절이 되네요. 오, 대박이다. 브레이크 등도 이렇게 들어오고요. 브레이크 상시등도 이렇게 들어오고요. 브레이크 밟으면 또 이렇게 브레이크 등 진하게 들어오고요. 이제 현실적으로 너무 구현 잘 되어 있습니다. 기어를 넣고 운전해 볼까요? 오, 아쉽게도 엔진음이나 그런 거는 없네요. 예. 오, 달릴 때 브레이크 들어온 거 진짜 <laughs> 쏘렌토인데? 우와, 신기하다. 이렇게 기아의 SUV도 아주 잘 봤습니다. 예. 예, 다음 분 거 보러 왔습니다. 이거 어디죠? 스마트 쉘터, 이게 뭐야? 뭐 이런 게 있네요. <laughs> 뭐야, 뭐 버스 정거장이 왜 이렇게 카페처럼 생겼냐? 이거 뭐야, 신기하다. 우리 동네에도 이렇게 만들어주면 안 되나? 이거 좋은데? 뭐 은행도 있고 뭐 경기도 어느 동네인가봐. 예, 이 앞에 세대입니까? 우와, 우와, 대박. 둘 다 우라칸 아닙니까? 그쵸? 이야, 람보르기니 우라칸으로 참여해 주셨습니다. 오. <laughs> 안에 대롱대롱 이거 <laughs> 이것도 은근 양카 특징 중에 하나의 디퓨저랑 이 크리스마스 트리 뭐 묶어둔 거, 저것도 방향제인데 <laughs> 양카 특이야. 저것도 은근 보면. <laughs> 이렇게 해서 앞에 뭐야? <laughs> 아, 루이비통이 들어가 있어. 뭐야 이거? 어머, 오빠가 나를 위한 100일 선물? 이런 건가?
이 뭔?
람보르기니를 선물해준다. 안에 까보니까 루이비통도 막 들어있고, 어머 오빠 사랑해, 나랑 결혼하자. 삐. 와, 진짜 너무 좋네. <laughs> 예, 뒤에가 엔진이구나. 엔진룸 이렇게 열리고요. 와, 대박. 야, 람보르기니. 우와, 문도 열리고요. 야, 여기도 문 열리고요. 와, 문짝도 퀄리티 상당한데요? 이 박음질까지 다 만드셨어. 대박. 이 흰색 선 보이세요? 오돌토돌하게 박음질? 대박. 이거 문짝 이것도 진짜 열리고 땡기고 할 것 같고요. 이거 뭐 잠금 버튼이며 이거 스피커며 연결 부위도 퀄리티 장난이다. 이거 흡입재도 이렇게 잘 구현했고요. 여기 이거 람보르기니 우라칸 타이어도 진짜 특이하고 예쁘게 생겼죠? 그것도 똑같이 잘 가져왔고요. 이야, 타이어에도 뭐 브랜드 있는 타이어 박아놨네. 뭐라 써져있는데 나도 모르겠고. 예, 램프도 우라칸 완전 날렵하게 생긴 그 램프 똑같이 잘 만들었어요. 이거 상시등 이렇게 들어오나요? LED등? 와, 진짜 예쁘다. 람보르기니 로고. 와, 람보. 뭐야, 이거 뚜껑 열리네? 뚜껑 사라졌어요. 야, 오픈카 대박. 야, 여자 이거 태워주면 아주 뻑이 가겠다, 여자한테. 그죠? 정말 멋있네요. 예. 여기, 아, 이렇게 열려서 뚜껑이, 와, 대박. 뚜껑. 와, 나 이렇게 오픈되고 하는 뚜껑차는 로블록스에서 처음 봐요. 이런 오픈카. 오픈돼 있거나 안 돼 있거나 딱 그거였는데 이거는 이렇게 움직이는 게 구현이 돼, 뚜껑이. 와, 대박이다. 미쳤다 진짜. 퀄리티 장난 아닙니다. 이거 뭐 레터링 박혀있고요. 진짜 대박입니다. 야, 뒤에 카본이면 이거 머플러면 진짜 디테일 디자인까지 너무너무 예쁘네요. 진짜 이 뒷범퍼, 하, 너무 예뻐요.